오늘은 느헤미야서 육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당하고 바벨론에 멸망당하고 칠십 년 포로 생활 가운데서 하나님이 선지자들에게 언약하신 대로 이들이 돌아오게 됩니다. 포로 귀환이지요. 돌아오게 하면서 파괴되었던 그러한 것들을 하나하나 회복, 복원시켜 주시는 게 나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느헤미야서의 유다 왕국 회복입니다. 그 가운데서 일 장에서 육 장까지가 귀환과 성곽 중건이지요. 성곽 중건을 보는 가운데 오늘 세 번째로 성곽 공사가 완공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느헤미야서를 공부하고 있지만은 성곽 중건이 순조롭게 되는 게 아니죠. 산발랏과 도비야를 위시로 해서 외부의 적과 내부의 적들이 있습니다. 방해를 합니다. 못하게 합니다. 공갈, 협박, 유언비어를 퍼뜨립니다. 왜 이런 일이 있을까요? 하나님이 언약하신 일인데 이 사람들이 이렇게 방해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언약하고 계획해도 방해하면 할 수 없다. 그렇습니까? 왜 이런 일을 만나게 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보고 있지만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나님께서 뜻대로 하라고 불러서 인도해 가지만 우리들의 생각대로 순조로움이 아닙니다. 처처에 반대자들이 있습니다. 이 반대자들은 하나님께서 안 쓰시나? 하나님이 이들도 쓰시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올바로 깨닫게 하고 찬양토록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성실함으로 너희들이 열심히 일함으로 이걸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어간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가서 여호와의 힘을 드러내 보여주는 겁니다. 그리고 믿고 찬양케 하는 겁니다. 경외하게 하는 겁니다. 그걸 여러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내가 말씀드렸죠. 내가 애쓰고 힘쓰고 노력하고 연구해서 밤잠 못 자서 이렇게 협력해서 하는데 이거 내가 한 거지. 우리는 그렇게 접근해 갑니다. 왜요? 실제로 내가 애를 썼으니까. 그렇게 접근하면 여러분들의 인생에 해답은 없습니다. 다 의문투성이요. 다 질문투성이고 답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모든 것 주관해 가신다는 것을 알게 될 때 거기에는 해답이 드러나고 보여지고 깨닫게 되고 노래가 나오는 겁니다. 오늘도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느헤미야가 대적 요청 및 유혹에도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앞에서 우리가 보고 있었죠. 산발랏과 도비야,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내 외에 적들이 있어서 방해를 합니다. 방해가 잠깐 하다 마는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방해, 대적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대적들은 타협을 요청을 합니다. 적당히 너 좋고 나 좋고 이렇게 하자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진리를 수호하고 진리를 지켜가는 데는 적당히 타협, 유혹 이런 것이 없습니다.
적당히가 어디가 있어요? 하나님만으로 만족해 해야, 하나님만으로 만족이 있어야 승리하지, 그렇지 않으면 승리하지 못합니다. 자꾸 자기를 합리화시키는 일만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진리를 지키고 수호해 가는 길은 험한 길입니다. 쉬운 길이 아닙니다. 환영받지 못하고 박수받지 못하는 길입니다. 많은 잘못된 이론들이 공격하고 공격해 옵니다. 쉬운 길이 아닙니다. 애매한 고통이 있습니다. 유혹이 있습니다. 그리고 쉽게 갈 수 있는 길을 제시해 옵니다. 사단의 세력이 교묘하게 하고 들어와서 현재의 하나님만으로는 만족이 없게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과 그 나머지 우리의 대적이 내가 성을 건축하여 그 퇴락한 곳을 남기지 아니하였다 함을 들었는데, 내가 아직 성문에 문짝을 달지 못한 때라. 아직 완전히 준공하지, 완공하지 못한, 준공하지 못한 그때에 산발랏과 게셈 사람이 내게 보내어, 나라는 것은 느헤미야입니다. 보내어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오노 평지 한 촌에서 서로 만나자 하니, 실상은 나를 해코자 함이라. 만나자고 하는 것이 실상은 느헤미야를 해하고자 한다 이 말이에요. 내가 곧 저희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기를 내가 이제 큰 역사를 하니 내려가지 못하겠노라. 어찌하여 역사를 떠나 정지하게 하고 너희에게로 내려가겠느냐 하매 저희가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보내되, 이들이 대적들이 한두 번 하고 그치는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유혹해서 흔들어댑니다. 이 방, 이 방법 저 방법을 동원해서 흔들어댑니다. 그 틈을 비집고 들어와서 무너뜨리려고. 한번 타협 들어가면 하나님 생각에 틈이 생겨 흔들려 무너지게 되는 거죠. 그들이 계속해서 내려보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내려 내게 보내 나는 여전히 대답하였더니 산발랏이 다섯 번째는 그 종자의 손에 봉하지 않은 편지를 들려 내게 보내었는데, 이게 뭐야? 악성 루머를 퍼뜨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 글에 이르기를 이방 중에도 소문이 있고 가스무도 말하기를 네가 유다 사람들로 더불어 모반하려고 하려 하여 성을 건축한다 하니, 느헤미야가 왕 되려고 한다 이 말이죠. 네가 그 말과 같이 왕이 되려 하는도다. 느헤미야는 왕족이 아닙니다. 모르는 거예요. 열왕기상하, 역대기상하, 특히 역대기상하를 보면 어떻게 돼요? 그 왕족, 그 아들, 그 아들, 그 아들, 그 아들, 그 아들이 계속해서 왕이 되지. 느헤미야는 왕족이 아닙니다. 왕이 되려고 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왕 되고 안 되고도 자기들이 하는 걸로 아는 거지요. 왕 세우는 게 사람이 세우는 걸로 아는 거지요. 하나님이 세웠어요. 우리가 역대기에서 보면 뭐예요? 하나님이 세웠구나. 열왕기상하 보면 하나님이 세웠구나. 부패했다고 안 세웁니까? 타락했다고 안 세우고 잘한다고 세우고 아니잖아요. 북쪽 이스라엘은 그 우상만 섬기는 악한 길을 가는데 그 왕위가 되어져 가기도 하고, 남쪽 유다도 똑같은데, 물론 북쪽 이스라엘은 왕위가 끊어지고 다른 족속이 왕 되고 다른 족속이 왕 되고 하지만 남쪽 유다는 똑같이 타락하고 똑같이 하나님을 배반하지만은 그 아들이 왕이 되라. 언약을 이루어 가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시킨다는 걸 우리는 배웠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뭐예요? 이게 지금 중상모략하는 거고, 이게 악성 루머를 퍼뜨리는 거예요. 왕 되려고 한다. 또 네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다 하게 하였더니, 지금 왕족은 여기 안 왔어요. 어디가 있어요? 체표가 있잖아요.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내가 보내어 저에게 이르기를 너의 말한 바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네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나니, 이는 저희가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저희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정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에 힘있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이런 악성 루머 퍼뜨려서 흔들어 놓으려고 하는데 오히려 느헤미야는 어떻게 했어요? 그 협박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기도했다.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다 이 말이에요. 아주 간교한 유혹이 오지만 어떻게 해요? 기도했다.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도시킨 거예요. 이들을 통해서 기도시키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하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기도했더니 잘못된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도시키더니, 이렇게 기도시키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더니, 하나님만이 한다는 것을 알고 깨닫게 하는 거예요. 기도한다는 건 하나님만이 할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스스로 기도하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시키는 거예요. 환경을 통해서, 되어지는 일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만들어 간다는 거. 십 절에서 십사 절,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고 대적을 하나님께 구합니다. 기도하잖아요. 계속해서 대적을 보내면 기도시키는 거다. 하나님이 한다는 걸 깨닫게 하는 거다. 하나님이 한다는 걸 철두철미하게 믿도록 하는 거다.
십 절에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이 스마야가 거짓 선지자예요. 대적과 내통을 해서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것들이에요. 근데 자기 동족을 위하는 체하는 거죠. 거짓 선지자. 내가 그 집에 가니 저가 이르기를 저희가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있고 그분을 닫자. 여기는 외소 안에 있다는, 여기는요 제사장만 들어가는 곳이에요. 근데 이쪽으로 피하면 되겠습니까? 제사장이 아닌데. 살아남기 위해서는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 거기 들어갔다고 이를 느헤미야를 죽일 수도 있는 것들이. 들어간다고 살고 안 들어간다고 죽습니까? 아니에요. 죽고 사는 게 누구한테 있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 우리는 죽고 사는 게 어떠한 외부적 방법에 있는 걸로 생각을 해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사람은 생명을 잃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생명을 보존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생명을 유지해 나가기도 하니까 그것인 줄 알아요. 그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방법론적으로 쓰시는 건데 그걸 갖다가 근본으로 보는 거예요. 아닙니다. 근본은, 근본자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놓쳐서는 안 됩니다. 에, 그분을 받자 저희가 필연, 우리가 그 문을 닫자 저희가 필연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하여 나 같은 몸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보존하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집요하게 공격을 해가는데 거기에 안 넘어가죠. 바르게 서면 괜찮아요. 올바르게 서 있으면 괜찮은 거예요. 넘어지지 않습니다. 하고 깨달은 자, 저는 하나님의 보내신 바가 아니라 도비야와 산발랏에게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을 함이라.
여러분, 돈을 이긴다는 게, 경제를 넘어서서 살아간다는 게 쉽지 않아요. 없어도 됩니까? 없어도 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필요하기 때문에 필요한 만큼 허락을 하는 거예요. 필요한 만큼 주는 거예요. 줄여야 될 때는 줄여야 되고 늘려야 될 때는 늘려야 돼요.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해 가는데 줄여야 되는데 늘려서 그냥 살잖아요. 원망하고 불평불만하고 짜증하고. 줄이라. 환경을 통해서 이런저런 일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기는 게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그게 뇌물이에요. 뇌물을 받았고 이 거짓 선지자 노릇을 하는 거지. 뇌물을 받고 내게 이런 예언하리라. 저희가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범죄하게 하고 악한 말을 지어 나를 비방하려 함이었느니라. 내 하나님이요. 느헤미야가 어떻게 합니까? 내 하나님이요. 아버지에게 탄원합니다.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야다와 그 남은 선지자들 무릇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의 소위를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산발랏과 도비야가 하면 이렇게 하면 금방 알 수 있죠. 그런데 여기 보면은 노야다와 남은 선지자들 무릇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이 있다. 선지자들이. 그들은 뇌물을 받고 산발랏과 도비야 편을 들어서 하는 거예요. 물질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판단 못하게 흐리게 만듭니다. 근데 느헤미야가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께 탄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입니다. 이게 성도의 특권입니다. 판단하기 어렵습니까? 혼란스럽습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까? 우리의 보호자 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지혜를 구하십시오. 올바른 판단을 구하십시오. 성도의 자식의 특권입니다. 마지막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 공사 끝내자 이방인은 낙담하는데 도비야는 도전합니다. 끝나는 게 아니에요. 십오 절에 성 역사가 오십이 년 만에 엘룰월 이십오 일에 끝나매 우리 모든 대적과 사면 이방 사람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서 스스로 낙담하였으니 이는 이 역사를 우리 하나님이 이루신 것을 앎이라. 주변의 대적들이 다 낙담합니다. 왜? 여기 말한 대로 우리 하나님이 이루신 것을 알았다. 이들이 역사에서 이들이 애쓰고 힘쓰고 얼마나 어, 힘, 힘들게 일을 해나갔습니까? 그런데 이걸 하나님이 이루신 것을 압니다. 이 말이에요. 이스라엘의 전능자 신께서 이루신 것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낙담하는 겁니다. 그때의 유다의 귀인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편지하였고 도비야의 편지도 저희에게 이르렀으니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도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의 딸을 취하였으므로 유다에서 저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도비야를 따르는 자, 도비야 아들과 이렇게 가족을 이루고 친척을 이룬 자들이 많다 이 말이에요. 무시할 수 있는 세력이 아니에요. 무시할 수 없는 세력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이 가라고 해서 가서 회복하라 해서 회복해 가는데 왜 이런 어려움이 있나? 왜 이런 고난을 주시나? 여기 나왔죠. 왜요? 하나님의 하심을 알게 해. 성도는 찬양과 감동이 있고 대적들은 낙담케 하고 두려움을 갖게 하는 겁니다. 우리는 감동과 찬양이 있습니다. 그러나 대적들은 낙담과 두려움이 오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대적들의 세력이 적지가 않습니다. 많습니다. 대적들이 설렁설렁 적당히 그 대적이 아닙니다. 마지막 십구 절, 저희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나의 말도 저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항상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이 많은 도비야와 도비야 아들들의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느헤미야에게 편지했어요. 이 편지는 무슨 편지일까요? 협박이에요. 공갈 협박. 그런데 거기에 뭐예요? 느헤미야도 편지를 했어요. 안 듣는 거지 아니라고. 여기 나오는 게 뭐예요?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계속해서 살해에 협박을 한 거죠. 두렵게 하고 타협하게 하고 자기들을 의지하게 하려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어떻게 했어요? 기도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 고난 어려움은 하나님을 더욱 찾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가게 되는 하는 이 일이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어진 삶은 하나님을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가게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엄청난 고난을 당하셔서 우리를 구속하신 것을 우리로 하여금 그 은혜와 긍휼을 알게 되면 더욱더 가까이 하나님께 갈 수밖에 없는 그 길로 안내하고 이끌어가는 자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와 한 몸 이루어서 지체되게 하여 이끌어 가십니다. 그 손에 이끌림을 받아서 그와 한 몸이 되어서 우리는 지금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삶의 여정에 놓여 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그 협박에도 반드시 이루어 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죽여서 십자가에 못 박여 죽여서 무덤에 넣고 봉인을 하고 군인들로 지키게 했지만 주님은 부활했습니다. 그리고 부활한 모습을 다 증거로 보여줬습니다. 그분이 우리와 한 몸 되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없이 의인 만든 구속의 사역을 완벽하게 이루었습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